안녕 보석이들, 밀캣입니다. 오늘은 요번에 뽐니가 또 하트퍼센트랑 같이 해가지고 틴트 5개랑 립 펜슬 8개를 출시를 하였어요. 그래서 바로 이 제품들 퍼스널컬러 진단하면서 꿀조합도 다 바로바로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 하트퍼센트 틴트 같은 경우는 제가 룩스컬러에서 되게 엄청 막 추천하는 그 제품인데 끈적임이 없어요. 그리고 발색이 굉장히 잘 올라오고 한 코 쌓을 때랑 두 코 쌓을 때랑 막 채도가 딱 올라오고 명도도 확실히 막 어두워지는 컬러도 있고 해가지고 바르는 재미가 있는 그런 틴트예요. 제가 촉촉 립을 잘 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좋아하는 제품 중 하나거든요. 자, 그럼 바로 이 하트퍼센트 틴트랑 펜슬 퍼스널 컬러별로 분석 바로 알려드려 보도록 할게요. 06 무드 베이지. 입술색 같은데 살짝 웜한 게 느껴질 수 있지만 이건 입술색을 좀 많이 타더라고요. 입술이 붉거나 회색기가 있으신 분들은 좀 더 뉴트럴하게도 발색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웜하면서 뉴트럴 그 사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누구나 립 베이스로 사용하기 좋은 무드 있는 컬러예요. 단독 사용은 가을 웜톤 뮤트 핵 추천이고 그 외 가을 웜톤 분들도 누드 데일리 립으로 너무 괜찮고 봄 웜톤 분들도 누드 데일리 립으로 다른 거랑 같이 사용하면 너무 괜찮으실 거예요. 저는 이렇게 안쪽에 08 플럼 모브를 그라데이션에서 사용했는데 이러면 자연스럽게 발색이 올라와서 은은한 데일리 립 연출하기 너무 좋더라고요. 여러 가지 용도로 사용하기 좋은 무드 베이지 컬러라 이거 하나는 꼭 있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07 피그로즈. 웜톤 이거 진짜 무조건 사세요. 특히 봄 웜톤들에게 핵 강추해봐요. 명도도 어둡지 않고 채도도 적당해서 봄 웜톤이면 누구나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고 가을 웜톤 분들은 누구나 두루두루 MLBB로 은은한 데일리 립으로 사용하기 좋은 피그로즈예요. 진짜 제가 올해 봄 웜톤 틴트 중에서 제일 데일리로 너무 예쁜 컬러라 생각해서 웜톤 분들이면 제발 아무따 이거 사주세요. 이 피그로즈는 특히 립 펜슬을 뭘 쓰냐에 따라서 느낌이 또 확 다른데요. 봄 웜톤 분들은 피그로즈를 바르고 lip pencil Apricot Coral이나 드라이 로즈를 바르시면은 생기 있고 아니면은 맑게 그라데이션 립이 연출할 수 있어요. 가을 웜톤 분들은 피그로즈를 바르고 lip pencil Cozy Brown을 외곽에 바르시면 아주 분위기 있는 사연 있는 차분한 느낌의 그라데이션 립을 연출할 수 있답니다. 08 플럼 모브. 그윽하고 차분한 립 원하시는 쿨톤 분들에게 정말 추천하는 플럼 모브예요. 일단 1콧을 바르면 여름 뮤트가 사용하기 좋고 2콧을 바르면 겨울 쿨톤 분들이 두루 사용하기 좋은 컬러가 되어요. 특히 3번 이상 바르면 엄청 명도가 낮아지는데 그럼 겨울 쿨톤 딥톤들이 아주 잘 어울리겠죠? 보랏기가 심하게 들어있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데일리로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컬러랍니다. 저는 올 가을에 데일리 립으로 이 플럼 모브를 엄청 잘 쓸 것 같아요. 물론 여쿨 라이트나 true 분들도 충분히 호환 가능하십니다.
이 플럼 모브는 립 펜슬 클라우디 모브를 꼭 같이 사용하셔야 돼요. 진짜 이 둘은 인생의 진리 조합입니다. 이렇게 그윽하게 그라데이션 되면서 한 끗 차이지만 강력한 차이를 보여줘요. 클라우디 모브는 진짜 제 인생 립 펜슬이에요. <laughs> 근데 이게 약간 노란 피부 쿨톤 분들은 퓨어 레드랑 섞어 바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심한 노란 피부 쿨톤에게는 살짝 추천이 조심스럽긴 합니다. 09 퓨어 레드. 이건 한 번만 발라도 엄청 쨍하게 올라오는 vivid 톤의 red인데 개인적으로 발색을 할 때마다 느끼지만 좀 저한테는 쿨하게 올라와서 저는 이걸 겨울 쿨톤 bright 베스트, 그 다음에 봄 웜톤 bright도 호환 컬러로 추천해요. 노란 피부 쿨톤들도 사용하기 좋겠죠? 물론 아주 조금 0.3콧, 0.5콧 정도로 바르면 light와 true 분들도 호환할 수 있지만 탁하거나 어둡지 않아서 deep톤, mute톤들은 다른 컬러와 mix하거나 그라데이션해서 쓰는 게 좋아요. 겨울 쿨톤인 저는 퓨어 레드를 플럼 모브랑 mix하는 걸 제일 좋아해요. 여름 쿨톤들에게는 퓨어 레드 플러스 푸시아 핑크 mix를 좀 더 추천해봅니다. 그냥 red를 느끼고 싶으신 분들은 무드 베이지를 바르고 안쪽에 퓨어 레드를 바르세요. 봄 웜톤, 가을 웜톤 분들은 피글 로즈랑 퓨어 레드를 살짝 mix해보시고 lip pencil을 각각 다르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봄 웜톤 분들은 애프리콧 코랄을, 여름 쿨톤 분들은 스트로베리 밀크, 가을 웜톤 분들은 코지 브라운, 겨울 쿨톤 분들은 클라우디 모브랑 같이 사용하면은 또 이게 느낌이 완전 확확 달라지니까 이거 참고하세요. 개인적으로 저는 퓨어 레드와 잘 쓰고 있는 lip pencil은 바로 로즈 베이지 컬러인데요. 로즈 베이지가 누구나 무난하게 쓰기 좋은 색이다 보니까 이게 제일 착붙이더라고요. 10. 푸시아 핑크. 진짜 극cool의 푸시아에 red가 아주 살짝 정말 발만 담갔다 뺀 정도의 그런 컬러예요. 1콧을 바르면은 여름 쿨톤 light와 true가 사용하기 좋고요. 2콧을 바르면은 겨울 쿨톤 bright도 사용하기 좋고 좀 채도 있는 lip이 어울리는 여쿨 light나 true가 사용하기도 좋아요. 여쿨 mute는 꼭 푸시아 핑크 한 콧에 플럼 모브를 좀 섞어서 발라보세요. 그럼 색이 좀 더 차분해져서 어울리시겠죠? 겨울 쿨톤 deep이나 true는 플럼 모브를 두 콧 이상에 푸시아 핑크를 살짝 섞어서 써보시면 또 다른 색이 나오겠죠. red 핑크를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푸시아 핑크랑 퓨어 레드를 섞으세요. 이 푸시아 핑크와 찰떡인 lip pencil은 바로 스트로베리 밀크예요. 둘 다 핑크기가 강한 컬러이다 보니 조화롭게 그라데이션이 만들어지면서 예쁜 lip을 만들어줘요. 흰기가 좀 있지만 면봉으로 살살 펴바르면 또 사라지니까 부담스럽지 않더라고요. 저는 핑크가 아주 베스트가 아닌 겨울 쿨톤 bright지만 이 조합으로 사용하니 크게 들뜨지 않아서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만 푸시아 핑크는 너무 극cool한 컬러이다 보니 노란 피부 쿨톤들은 필히 퓨어 레드에 살짝 섞어 쓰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여기까지 틴트였고 이제 lip pencil 퍼스널컬러 진단 분석을 알려드려보도록 할게요. 이 lip pencil들은 뭐 블러셔나 섀도우 이런 것보다는 정말 lip pencil로 목적으로 썼을 때를 생각해가지고 진단하고 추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04 스트로베리 밀크.
여쿨 라이트 컬러인데 노란 피부 쿨톤에게는 추천하지 않으며 흰기가 좀 있어서 13, 21호의 밝은 피부들에게 추천하고 23호 분들은 은은히 사용하시면 좋아요. 05 Apricot Coral. 형광기와 흰기가 있는 coral 파스텔 컬러예요. 봄 웜톤들에게 제일 추천하지만 역시 13, 21호의 밝은 피부분들에게 제일 추천하고 23호 분들은 은은히 사용하시면 예뻐요. 06 Rose Beige. 웜톤, 쿨톤 누구나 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은 컬러예요. 너무 탁하지 않고 피부색이 살짝 음영 들어간 컬러랄까요? 맑은 입술 외곽 라인을 만들면서 그라데이션을 생성시키는 컬러예요. 흰기 동동도 없어서 개인적으로 제일 추천하는 컬러 중 하나랍니다. 07 Dry Rose. Apricot의 흰기와 형광기가 부담스러운 웜톤들에게 완전 강추하는 컬러예요. 완전 은은하고 warm하면서 자연스러운 입술 음영과 외곽 그라데이션을 만들어주면서 웜톤들에게 진짜 찰떡일 컬러예요. 가을 웜톤, 봄 웜톤 두루 다 사용하기 좋은 컬러니까 웜톤이면은 아무따 이겁니다. 08 Cloudy Mauve. 피부 어두운 쿨톤 무조건 사세요. 제발 사세요. 톤이 많이 다운된 컬러로 밝은 피부분들은 은은히 사용하시고 22, 23 이상의 어두운 피부분들은 아주 편하게 막 사용하기 좋으실 거예요. 여러가지 쿨톤 립들과 잘 어울려서 진짜 핵 강추합니다. 09 Cozy Brown. Cloudy Mauve가 톤 다운된 쿨톤 lip pencil이라면은 Cozy Brown은 톤 다운된 웜톤 lip pencil이랍니다. 역시 22호 이상의 어두운 피부분들이 편하게 막 사용하기 좋으실 거예요. 특히 가을 웜톤 분들은 이거 진짜 아무따입니다. 10 Clean Beige. 13에 21호 이상의 밝은 피부에 웜톤, 쿨톤 모두 두루 사용하기 좋은 컬러의 lip pencil이에요. 밝게 입술 외곽 라인을 밝혀주면서 커버하는 색이랍니다. 입술의 외곽 라인이 많이 어두우신 분들은 중화를 위해서 일부러 사용하시기에도 좋아요. 06 Rose Beige에 이어서 이것도 기본템으로 하나 무조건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11 Soft Glow. 입술 산이나 아랫입술 중앙에 살짝 바르면은 볼륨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제품이에요. 부담스럽지 않게 볼륨만 자연스럽게 살짝 만들어줘서 진짜 과한 거 싫어하지만 입술은 좀 볼륨감 있고 통통해 보이고 싶으신 분들에게 핵 추천해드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트퍼센트 틴트랑 lip pencil 모두 퍼스널 컬러별로 진단 분석을 해보았어요. 보시면서 여러분들 퍼스널 컬러에 맞게 혹은 취향별로, 저는 뭐 퍼스널 컬러에 같이 낸 걸 이렇게 추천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마음대로 구매하시고 그 구매에 제가 참고가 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의 밀캣은 오늘 여기까지. 우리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